저 그냥 정말 개 뜬금없는데요. PEAK 시참을 하고 싶은데요. <laughs> 자, 제 디스코드에 연락 보내는 걸로 선착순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혹시 스트리머시거나 하면은 우대하긴 합니다.
그 후 고꼬지 김 넣는 시참 확정. 그렇게 한 자리만 남은 상황.
너무 하고 싶어요잉, 흐행행.
에? 스트리머분이라고요? 아이밭에다가 대표하는 클립 하나만 올려주세요. 잠깐만. <laughs> 아니, 난 여러분들한테 부탁한 건데 직접 올리셨네, 세상에. 죄송해요. 아니, 그 뜻이 아니었어요.
나 아이네인데 아이바세 클립 올려라.
<laughs> 아니야.
나랑 게임하고 싶으면 성의를 보여보란 말이야.
<laughs> 아니야. 사다리 타기로 정하겠습니다.
늦었나요?
<laughs> 재수피기님도 자, 전체 결과 보기. <laughs> 재수피기님. <laughs> 재수피기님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요.
<laughs> 제가 다른 버튜버 분들을 잘 몰라가지고요.
아, 네.
그래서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제수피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기니피그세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니, 기니피그 소리가 나요.
아니, 기니피그는 꾸이.
<laughs> 뭔가 약간 본인 어필 해주실 수 있나요?
에?
그냥 괴롭히고 싶어서.
네?
<laughs> 아니, 원래 너무 떨려서 장실 가신다고 했었는데 제가 잠깐 통화 가능하신가요를 동시에 쳤어요. 그래서 제가 다녀오세요 이랬는데 안 가신다고 그래서 통화한 거거든요. 네, 지금은 가셨대요.
빨리 다녀올게요.
아니요, 아니요. 천천히, 천천히.
네, 네.
다녀오시고서 스팀 친추 코드 좀 보내주세요.
아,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laughs> 그러면은 다녀오실 동안 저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재수피기님 클립 좀 보고 있을게요.
네네. 네. 네?
<laughs> 다녀오세요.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아이네님, 아이네님, 그거.
다녀오세요. 아니, 너무 귀여우시다. 벌벌 떠는 기니피그 같아요. <laughs> 아, <laughs> 아이네님 저 왔어요. 제발 안 돼요. 아이네님 안 돼요. 왜 그러시지? 여보세요?
아, 아이네님.
왜?
안 돼요.
<laughs> 아니, 왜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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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지금 방송 중이세요?
아니요.
왜 방송 안 키세요?
길까요?
네네.
가야 돼요?
<laughs> 아니, 편한 대로. <laughs> 왜 자꾸 저 나쁜 사람으로 만드세요?
아, 아이네님이 어떻게 나빠요?
<laughs>
방송 켰어요.
끊겼어요.
아니 근데 저 재수피기님 아바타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원래 이런 캐릭터 아닌데?
네네. 아니요, 원래 똑같아요. 야, 똥 먹어. 야, 똥 먹어.
아닌데?
네.
지금이 아침이에요?
아니, 방제를 설정을 못 해갖고.
아.
바꿀게요.
혹시 협박당하고 계신가요?
저랑 게임하고 싶은 거 맞을까요?
네네.
<laughs> 얘 시청자랑 싸우다가 모니터 깨먹었어요. <laughs> 어떻게 싸우다가 모니터를 그래요?
아이님! 키보드 스탑. 네네네.
<laughs> 그게 말이죠.
아니네.
<laughs> 우와, 구독권이다.
아니요. 아니요.
와, 나 재수피기 구독자다.
아이네님!
<laughs>
아이네. 이러지 말아주세요.
아, 재수피기님 그러면은 아바타도 보이고 있으니까 아바타 너무 이뻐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바타를 켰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합니다.
재수픽이라고 하고요.
소녀가 돼.
이세돌 아이돌. 아니, 이세계 아이돌 팬이고요.
찌마님 별 100개 감사합니다.
숲에서 F1 중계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막 그런 레이싱 게임 잘하세요?
좋아해요.
마리오 카트 같은 것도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 그 약간 좀 리얼한 것만 좋아하시는구나. 또 뭐예요?
없는 것 같아요.
노래 부르세요?
아니요.
그래요?
네.
오. <laughs> 아니, 부르시라는 게 아니고 <laughs> 아니, 아니요.
살려.
부르라는 게 아니고. <laughs> 버튜버 하는 거에 뭐 컨셉이 있으세요?
네. 아니요. 만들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막 이렇게 뿔이랑 날개 있으시길래.
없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왜 자꾸 사람들이 짐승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왜 그런 거예요? 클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잡은 거를 그렇죠.
저 무서우세요?
아니요.
<laughs> 아, 죄송해요. 굴리는 대로 굴러가니까 이게 제가 <laughs> 재밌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귀여워서.
아잉네 갑질 모음 자기소개 똑띠 해라 방송 켜라 방제 바꿔라 너 끌려왔어.
네.
노래 한 곡 해봐라 컨셉 빼라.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웃기지 마. <laughs> 내가 언제 너 끌려왔어? 이랬어. 너무 덜덜 떠시니까.
내가 무섭냐?
<laughs> 내가 언제 그랬냐고.
중대장이구나. 예. 김일중대장! 긴장하지 마. 예. 내가 뭔 겁나냐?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눈누님부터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왁물원에서 만화 그리는 김눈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저는 만화 그리고 있고요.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반가워요.
숲에서 방송하고 있는 재수픽이고요.
우와, 숲에서 방송한대.
정말 장난 아니야.
스트리머인가 봐.
악수해주세요.
악수해주세요.
풍선 쏴야지.
<laughs> 그러면 재수님.
다들 어디 가시? 다들 어디?
네, 네.
<laughs> 왜 놓으세요?
네?
<laughs> 아니죠.
부르셔가지고.
산 절벽 기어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부른다고 놓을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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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게요.
<laughs> 자, 그러면 각자 흩어져가지고 유용해 보이는 아이템을 주워오세요.
네.
돌아다니면서.
네.
네.
출발.
제가 기운을 북돋겠습니다.
<laughs> 바드 괜찮은데?
괜찮죠?
아니, 아니. <laughs> 아니, 필요 없다고요.
어?
<laughs> 아니. 저희가 1트 만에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당근 빠떼로.
그럼요.
아니요.
왜죠?
그런 정신으로 무슨 산을 오르겠다고!
제 뒤에 있는 사람들이 이상해요.
암.
우리는 알 수 있다!
아, 잠깐. 꼬꼬지님 소리 좀 줄여야겠다.
<laughs>
<laughs> 저 버섯 독버섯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안전하게 생긴 게 어떻게 독버섯이에요?
맞아요. 이거 팽이버섯이잖아요.
아니에요. 그거 독버섯이에요.
맞아요, 맞아.
<laughs>
이거 마라탕에서 봤는데.
그냥 먹고 죽어도 될 것 같아요.
안 돼.
여기 보라색으로 빛나요.
성장. 당근이다, 당근. 당근.
그러니까 내가 그 버섯 먹었죠?
당근.
예!
아이씨.
저희는 팀들 됩니다, 아이네님.
맞는 것 같아요.
눈누님 좀 잡아주세요. 눈누님.
잡아드릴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많이 다쳤어요?
네.
<laughs> 이렇게 해말가 다쳤는데. 이거!
어?
배고픈 사람!
먹으면 위험하게 생겼어요.
배고픈 사람!
이거 악마 열매 아니에요?
이야!
아!
좋죠?
오, 스태미나.
배고픈 사람!
좋죠?
배고픈 사람!
아, 스태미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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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으면 매워요, 이거.
맛있게 먹어.
한번 참았다.
아니, 아니.
아, 내가 먹어버렸다.
<laughs> 바보예요? 맵죠?
네.
귀신 있나봐요.
지금 위험한 거 들고 오는데?
<laughs>
재수님 안 돼요. 재수님. 재수님 안 돼요. 재수님. 재수님.
왜 나한테? 왜 나한테?
<laughs>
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 탈 수는 있는데.
오, 오.
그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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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여러분들, 조심해!
형, 앞에 가시, 앞에 가시.
조심해! 조심해! 그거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니, 여기 안 될 것 같아요.
아이, 그니까!
안 될 것 같아요.
거기 왜 올라갔어?
안 될 것 같아요. 아파요.
<laughs> 아이, 진짜.
어?
똑똑똑똑똑.
오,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 쉬었다 갈게요.
갑시다.
재수님한테 그거 쓸까요? 응급키트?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재수님.
응급키트, 저기 재수님 먹여요.
기다리면 빠져요.
아니, 아니야, 먹여, 먹여, 먹여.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구슬시장?
아! 아! 아!
아, 진짜.
그렇게 싫었어? 그 정도로 싫었던 거야? 네가 역겨운가 봐.
<laughs> 여러분들, 근데 여기 딱히.
아니 대장님 가방 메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내려가요!
<laughs>
빨리 내려와요!
진짜.
아 진짜.
독 뭐지?
어?
진드기, 진드기, 진드기. 뒤돌아봐요, 뒤돌아봐요.
오케이.
진드기 있어요?
어딨어?
찾아봐. 없는데? 뭐야?
아, 제가
잘 좀 쳐.
어디 맞고 그러는 거야?
아무거나 주워 먹어서 그렇대요.
뭐야?
아.
<laughs> 자,
너무하게.
이거 재수님 아까 이런 소리 났는데.
아닌데, 착각이에요, 착각.
아닌데?
아니에요.
아닌데? <laughs> 이거 코코넛 구워가지고 스태미나 먹고.
왜 밀어요?
뭐예요?
대장님, 사탕이 있어요.
아! 롤리팝. 아니, 그만 먹여! 그만 먹여! 아! <laughs> 어지러워, 세상이. 아, 나 졸려.
등산 중에 당 충전은 중요하다고요.
아, 나 졸려. 아, 졸려. 졸려. 네.
대장님, 많이 드셔야 돼요.
네네.
그래야 무럭무럭 커요.
그만 먹여. 어?
맞아요.
어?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어? 무슨 뜻이지?
미래에
밑에 봐야 될 텐데.
잠깐만 여기.
내가 밀고 있는데.
잠시만요, 지금.
<laughs>
<laughs> 잠깐만. 호!
점프, 점프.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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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젠장.
똑똑똑.
죄송합니다.
아이네님 반모는 보라색.
왕왕왕.
오, 대장님.
어? 헐.
아니, 제가 직접 사탕을 고려한 것 같아.
이번에
저 아파요. 저 아파. 저 아파.
미치겠네, 진짜.
밧줄 내려드릴게요, 밧줄.
코코지님! 오케이, 오케이.
죽었는데요?
죽었다고요?
어?
쓰러져 있는데?
아, 나 미치겠네.
그냥 말해주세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차피 석상까지 가야 되니까. 자, 가방 내놓고. 가방 내놔. 가방 내놔! 아니, 가방 좀 뱉으세요, 코코지님!
근데 이렇게 가방을 맨 코코지님을 메고 있으니까 빨리 죽어.
살아있을 때도 가방에 그렇게 집착을 하더니! <laughs> 빨리 죽으세요! 아! <laughs>
오케이.
저기 코코지님, 좀 비켜주실래요? <laughs>
우리 만두도
동료들이 저희 저주예요.
자, 저기요. 응원하세요, 빨리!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왜 이렇게 지능이 낮아진 것 같은 말투로 말씀하세요.
에?
아!
아,
이느님 다리에 진드기 있다.
진짜?
우후.
도시락 싸왔다.
진짜다! 저 다리에, 저 다리에.
왕진드기 먹여주자, 먹여주자, 먹여주자,
됐어요, 됐어.
<laughs> 재수님.
먹여주자. 네?
눈
톡톡톡 톡톡톡 톡.
아!
눈에 독, 눈에 독.
아!
왜?
뭐야?
대장 못했어.
눈누님 어딨어요?
눈은 죽었다.
부작이다.
<laughs> 안 돼?
죽었다.
빨리 가서 눈누님 어딨는지 말해요.
우리의 동료다.
어딨지?
나 죽었다.
여기 있다.
<laughs> 아니, 죽으면 다 말투가 그렇게 돼요?
옆에 있지 말았어야지.
톡톡 톡톡 톡톡톡 톡톡톡 톡톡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톡톡 톡톡톡
알았어요.
뚝뚝뚝뚝뚝.
<laughs> 내가
톡톡.
뭐야?
뉴비를 위해 재밌는 거 보여준다. 헤헤.
와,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서 웃음이 멈추지 않아요.
아, 저기 앞에 갑자기 나타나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개웃기거든요.
웅이다.
와!
오.
여기가 어디죠?
아유, 말투 바꿔야지. 다친 사람 있나요?
저 이거 가방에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넣을게요, 가방에.
여기 조심, 조심, 조심.
믹스 있어요.
오, 조심. 오, 잠깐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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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조심, 조심. 따뜻해.
대장 바퀴벌레 같다.
<gasps> 예?
야, 이 못생긴 게!
내 대장님한테
못생긴 게! 마음에 안 드네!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아니, 한마디 했어.
때리지 마라.
아니, 한마디 했어요. <laughs> 너무 과해.
도라에몽.
아무 일도 없었다, 대장.
잡아줘. 나 손 잡아줘.
기내식!
나 살짝 배가 고프다, 대장.
잠깐만, 그러면은.
먹여달라, 대장.
아, 네.
맛있다.
나.
나 대장이 밥 먹여줬다. 대장 춥다, 춥다, 춥다.
아, 왜 이렇게 아.
왜 웃지?
<laughs> 마시멜로!
붕대다, 붕대.
마시멜로!
내 마시멜로 어디 갔냐?
두 개밖에 없다. 두 명밖에 안 올라왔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마라.
마라. 여기 네 개 다 있다. 빨리 내놔라.
마시멜로 내놔라.
진짜 못 오겠다.
빨리 내놔라.
아, 마시멜로 내놔라.
진짜 모르겠다. 두 개밖에 없었다. 아,
빨리
아,
두 개밖에 없었다.
내놔라.
마시멜로 내놔라. 아, 내 거 있다.
가져라. 진짜 똥이야 뭐야.
<laughs>
진짜 먹을 거 가지고 진짜 초콜릿 하나 잃었다고 그냥 발작 일으키는 똥이나 먹어달라.
네가 내 거 훔쳐갔지?
아, 이거 입이 너무 많아가지고 몇 명 죽는 것도 나쁘지 않다.
대장.
아, 먼저 갔더니 나중에 간다.
오, 안 돼.
오, 다시 올라갈게요.
올라간다.
<laughs> 열혈캐다, 열혈캐. <laughs> 필사적으로 보인다. <laughs>
오케이. 잠깐만, 느낌이 쎄한데?
나 죽을 것 같다. 나 죽어!
잠깐만, 잠깐만. 안 된다, 안 된다.
아, 그래도 잘했다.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 새벽에 갑작스럽게 말씀드린 건데 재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빠빠이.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